산 두 개가 포근히 마을을 감싸고 있는 작은 고을이 있었어요. 그 마을 맨 끝 장독대가 빽빽이 늘어선 초가집 하나에 열다섯 살 난 소녀 아린이 살고 있었습니다. 아린이에겐 말수가 적고 항상 인상부터 찌푸린 아버지와 일 마치고 돌아오면 늘 지친 몸으로 방바닥에 엎어져 버리는 조용한 어머니가 있었죠.
아린아, 물 길어와라.
네.
새벽부터 우물로, 산으로, 장터까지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어느새 해는 중천에 떠 있고 손은 빨개지고 저녁이면 다리가 후들거렸어요. 그런데도 아버지 입에서는
허, 그 일 하나를 이렇게 늦게 해오냐. 쓸데없이 웃고 다니지 말고 발을 좀 굴러라.
이런 말만 나왔습니다. 아린이는 속으로 수십 번이나 중얼거렸어요.
내가 그렇게 못나 보이나? 왜 칭찬 한마디 잘했다는 소리 한 번이 이렇게 없을까?
어릴 때 길 잃고 울다 돌아왔을 때 엉엉 울면서 자신을 끌어안던 어머니 모습, 그 한 번뿐인 기억만이 겨우 마음 한켠에 남아 있었어요. 그 이후로는 아버지는 항상 화나 있는 얼굴, 어머니는 항상 지쳐있는 뒷모습뿐이었죠. 어느 날이었어요. 마을에 소문이 하나 돌았습니다.
한양에서 큰 선비가 내려와서 우리 고을 서당에서 글을 가르친단다.
그 선비, 이름은 유선생. 나이는 지긋이 들었지만 걸음걸이는 또렷하고 눈빛은 맑다고들 했습니다. 아린이는 장에 간 김에 서당 근처를 지나가게 되었어요. 아이들이 왁자지껄 떠드는 소리와 함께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죠.
얘들아, 글이라는 건 사람을 얽매는 줄이 아니라 사람을 살려주는 다리란다.
그 말이 이상하게도 아린이의 귀에 쏙 들어왔어요. 잠깐 발을 멈춘 아린이를 유 선생이 먼저 봤습니다.
거기 지나가는 처자, 너도 글을 배우고 싶으냐?
깜짝 놀란 아린이 손사래를 쳤죠.
아니옵니다. 저는 그저 장에 물건 팔러 왔다가 저 같은 아이가 무슨 글을 배웁니까?
유 선생은 슬며시 웃었습니다.
글을 배울 만한 아이는 글을 배우고 싶어 하는 아이지, 신분이 높은 아이가 아니다.
그 말이 또 마음을 툭 건드렸어요. 며칠이 지나도 그 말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. 아린이는 심부름 핑계를 대고 서당 근처를 자꾸 맴돌았죠. 어느 날 서당 마루에 앉아 있다가 아이들 다 돌아간 뒤에 유 선생이 말을 걸었습니다.
너 이름이 뭐냐?
아, 아린입니다.
그래, 아린. 너는 눈빛이 참 또렷하구나. 보고 들은 걸 그냥 넘기는 애 눈은 아니야.
그 한마디에 아린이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자신을 보고 게으르다, 느리다, 쓸데없이 웃는다가 아니라 눈빛이 또렷하다고 말해준 사람은 태어나 처음이었거든요. 유 선생은 계속 덧붙였습니다.
사람이 사람을 제대로 보는 건 참 어려운 일이란다. 내가 언젠가 누군가를 제대로 봐줄 수 있는 어른이 되면 그걸로도 세상에 큰 덕을 쌓는 거다.
이 말에 아린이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.
저 사람은 내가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느꼈으면 하고 바라봐주는 것 같다.
그날 밤 초가집 등잔불 아래서 아린이는 조용히 울었습니다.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현실은 그대로였어요.
어디를 그렇게 쏘다니다 들어오느냐.
내 서당 근처를 잠깐.
아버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.
서당, 글. 내가 배워서 뭐하게. 글 배워서 출세하면 이 집이 양반되는 줄 아냐.
그 말투, 그 눈빛이 너무나도 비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우물가에서 물을 들고 가다 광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본 순간 아린이는 숨이 확 막혔습니다.
아버지 얼굴이네.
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뭔가 세상 다 싫다는 표정으로 굳어있는 자기 얼굴이었어요. 순간 분노와 서러움이 한꺼번에 치밀었습니다.
난 저런 어른이 되기 싫은데 왜 자꾸 닮아가는 거지?
여름 장맛비가 연일 쏟아지던 어느 밤이었어요. 산에서 물이 불어나 마을까지 범람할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. 아버지는 장독대 꽁꽁 묶고 집 주변을 둘러보느라 하루 종일 뛰어다녔죠. 아린이는 밤이 깊어지자 등잔불을 꺼버리고 혼자 뒤란으로 나갔습니다. 품에서는 작은 종이 쪼가리가 구겨져 있었어요. 거기에는 서툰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
나중에 독립하면 이 집과 인연을 끊고 살겠다.
화난 마음, 서러운 마음이 며칠을 쌓이고 쌓여서 나온 글이었죠.
이걸 태워버리면 내 마음도 좀 가벼워질까?
아린이가 장독대 뒤에서 종이를 태우려는 순간이었습니다.
거기서 뭐하느냐.
아버지 목소리가 번개처럼 떨어졌습니다. 놀란 손에 불붙은 종이가 떨어져 장독대 옆 집더미에 옮겨 붙었고 순식간에 불길이 치솟았습니다. 아버지는 맨손으로 집더미를 끌어내리고 맨발로 빗속을 뛰어다니며 물동이를 들이부었습니다. 결국 불은 꺼졌지만 아버지 팔과 손은 온통 데이고 까졌습니다.
아버지, 괜찮으세요?
괜찮다.
아버지는 그 말만 툭 내뱉고 집 안으로 걸어 들어가 버렸습니다. 그날 밤 아린은 잠이 오지 않아 마루에 앉아 있었습니다. 안방에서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낮은 목소리가 문틈 사이로 새어나왔어요.
당신, 손은 좀 어떠세요?
이 정도야. 뭐 평생 일해 온 손이야.
잠시 뜸들이던 아버지가 툭 내뱉듯이 말했습니다.
아린이 나랑 똑같아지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겁난다.
어머니가 조용히 물었어요.
똑같다니요?
나도 그 나이 때 맨날 인상 쓰고 세상 다 미워하고 정 붙일 데 없다고 생각했지. 그래서 더 꼰대처럼 굴었어. 나처럼 살게 하기 싫어서. 쓸데없이 엄하게만 군 거지 뭐.
어머니가 한숨을 쉬었습니다.
그럼 한 번이라도 잘했다, 수고했다 그 말 좀 해주시지 그러셨어요.
입이 안 떨어지더라.
아버지의 말이 이어졌습니다.
장에 나가서 서당 근처만 얼쩡거리는 거 내가 모를 줄 아나. 유 선생이 아린이 칭찬하더라. 눈빛이 곧다고.
잠시 시간이 흐르고 빗소리만 들렸습니다.
그 얘기 듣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. 아, 저 애도 결국 실망할 거구나 싶어서. 세상이 곱게 봐주질 않으니까. 나처럼 꺾이고 또 꺾여서. 나중엔 저렇게 인상만 쓰고 살게 될까봐. 그게 무서운 거지.
어머니가 조용히 물었어요.
그럼 더더욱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주시지 그러셨어요. 당신이 받지 못한 걸 아린이한테라도 주시면 되잖아요.
입이 안 떨어지더라. 잘했다. 한마디가 혀끝까지 올라오다가도 이래봤자 뭐가 달라지겠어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. 그러다 보니 쓸데없이 엄하게만 굴게 되고 나도 이게 옳은 줄 알면서 하는 건 아니야.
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.
그래도 나는 그 애가 나보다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. 그 말은 죽을 때까지 입 밖으로 못 꺼낼 줄 알았는데 오늘은 말이 나오네.
문 밖에서 듣고 있던 아린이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. 나보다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? 그 말은 유 선생에게서 처음 들었던 바로 그 마음이었습니다.
저 아이가 좋은 것만 보고 느끼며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. 며칠 뒤 비가 그치고 마을 하늘이 쨍하게 맑아진 날이었어요. 아린이는 물동이를 이고 들어오다 마당 한가운데 서 있는 아버지를 보았습니다. 손에는 아직도 붕대가 감겨 있었죠. 아버지는 여전히 어색한 얼굴로 중얼거리듯 말했습니다.
물. 물동이는 예전에 비해 좀 덜 흔들리는구나.
그게 다였어요. 잘했다라는 말도 아니고 고생한다는 말도 아니었죠. 그런데도 이상하게 등잔불 아래서 울던 그 아이 마음속에 뭔가 뜨끈한 기운이 스며들었습니다. 아린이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.
아버지 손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어요. 전 아버지가 덜 힘들었으면 좋겠어요.
아버지는 순간 아린이를 빤히 바라보더니 고개를 획 돌려버렸습니다.
별소리를 다 한다.
하지만 그날 저녁 어머니는 웃으며 말해주었어요.
네 아버지 술 한잔 하시더니 그러시더라. 우리 딸이 크긴 컸나 보다 하고.
시간이 흘렀습니다. 아린이는 틈틈이 유 선생에게 글을 배웠고 이웃집 아이들까지 모아서 저녁마다 작은 글공부를 가르치게 되었어요. 아버지는 여전히 말투가 거칠고 표정이 그리 친절한 편은 아니었지만 새벽에 물길러 나가는 아린이에게 길 미끄러우니 조심해라 하고 중얼거리고 장에 가는 날이면 주머니에 동전 두어 잎을 쥐어주며 동네 사람들이 따님이 글도 가르친다더라고 칭찬하면 뭘 그런 걸 하면서도 어깨가 살짝 올라갔습니다. 아린이는 가끔 광에 비친 자기 얼굴을 들여다봅니다. 여전히 피곤한 날에는 아버지처럼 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짜증나는 날에는 비슷한 눈빛이 나오기도 하지만 문득 그 얼굴에 대고 살며시 말해줍니다.
그래도 난 아버지처럼만 살진 않을 거야. 조금은 더 먼저 말해줄 거야. 잘했다, 수고했다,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.
등잔불 아래서 혼자 울던 아이는 이제 다른 아이들에게 등잔불을 조금씩 나누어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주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아버지와 딸 사이에도 서툰 말들 사이사이로 조그만 온기가 오가고 있었죠.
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로 해둘게요. 조선이라는 배경이지만 사실 지금 우리 곁에서도 비슷하게 지나가고 있는 마음들이라 조금 겹쳐 보이기도 하죠.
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